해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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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위.
다들 신나 보이는걸?
당연하지, 너랑 게임을 하는데 예!
와! 그거 때문이었냐고!
그럼 그럼.
어이.
<laughs> 반갑다고.
어.
오, 오네.
와, 여기에 돈 쓴 사람 있어? 누구야?
너 빼고 다.
드려야죠.
너 빼고 다.
야, 너 빼고 다 돈 썼어.
아, 템템하고 나만 안 샀네.
나 산 건데?
아, 멍청아. 산 거야?
근데 여기 드려야지 당연히. 아.
산 거야?
이거 유료야.
방금 말 되게 심했다.
이게 유료야?
이거 유료야!
아니, 이거 돈.
<laughs>
아, 나랑 다른 게 뭐야?
달라! 내가 존나 리얼 블랙이라고. <laughs>
리알블로 비싸지.
진짜 어이없네.
아, 좀 아닌데.
어?
탬탬아,
감사합니다.
네.
돈 좀 써.
쓸 거라고! <laughs>
진짜 뭐예요?
아, 한 푼도 안 쓴 애한테 이런 말 들어야 돼?
어.
<laughs> 나 진짜 열받네.
춘향님도 웃지 말고 돈 좀 쓰세요, 춘향님도.
뭐래, 난 산 건데 나 토끼도 있어.
템튜브.
네, 여러분 그러면은 슬슬 게임 시작할 건데요.
네.
네.
기존에 이거 게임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이랑 까먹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하는 방법 잠깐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기본 룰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네.
네, 일단 이 게임은 기존에 알고 계시는 마피아 게임이랑 거의 흡사하고요. 진영은 시민이랑 늑대인간, 단독 요 세 가지로 나뉘고 늑대는 마피아 같은 거고요. 늑대 편이 모두 죽으면 시민이 이기고 시민 편이 모두 죽으면 늑대가 이기고 그 외에 뭐 연인이라고 해서 커플이 있는데 그 둘만 남으면 연인 승리 이렇게 세 가지로 이기는 방법이 있고 대표적인 몇 가지 직업 이야기 드리면은 우선 시민 쪽에 선견자는 경찰이라는 직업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한 명의 직업을 탐색할 수 있는데 단순하게 이게 늑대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아니라 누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볼 수 있고요.
오.
오.
네, 그리고 경비병이라는 직업이 있는데 그거는 의사예요. 그리고 늑대가 물던 안 물던 연속해서 같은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네.
오.
네. 그리고 사냥꾼이란 직업이 있는데 사냥꾼은 본인이 투표든 늑대한테 물려 죽든 원하는 사람을 한 명 죽이고 죽을 수 있습니다.
개쉽다.
그리고 이제 늑대 진영에서는 늑대가 있는데 원래 마피아 게임처럼 밤마다 다른 늑대들이랑 상의해가지고 누굴 죽일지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검은 늑대라는 애가 있는데 걔는 원하는 밤 1회 한정으로 시민을 늑대 인간으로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피아 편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오.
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거 해봅시다.
출발.
꼬미 말 잘한다. 멋있어.
대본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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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졌다.
아, 노잼, 노잼. 누가 물렸어.
범인 나와. 지금 말하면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봐드리겠습니다.
전 아닙니다. 일단 전 아닙니다.
저도 아닙니다. 전 무능한 시민이에요.
일단 제가 시장이 되고.
왜요?
왜요?
아, 안 되겠는데요?
왜요? 왜요?
큰일 난 점이 우리는 10명인데 늑대가 4마리예요.
네.
그렇네. 와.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 나 말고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야, 이거 두 명 뒤지면은 그냥 이거.
너무 짜릿해.
그 시장 출마하셨는데 공약이라도 한번 걸어보세요.
맞아.
제가 시장이 돼서 만약에 죽게 된다면 핑맨을 죽이겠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라라.
근데 왜 투표수가 올라가는 거죠?
이거 내 혐오수인데 이거 유?
어? 저는 안 했어요. 저는 안 했어요, 늑대인간님.
진짜 누가 가르치고 있는 거임?
저는 안 했어요.
탬탬버린님, 탬탬버린님 왜 감싸세요?
나? 어? 짜잔.
아 근데 진짜 이거 4명이 저건데 내 생각에 진짜 운이 좋아서 선견자가 늑대가 된 게 아닐까?
어떡해?
선견자 나와야 되나?
선견자 나와보자.
안 돼, 근데 선견자 지금 문은 지금 안 나온 이유가 늑대 못 찾아서 안 나온 것 같은데 굳이 나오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
맞아 맞아.
그니까 탬탬아 나오지 말고 가만히 있어.
어, 응.
근데 여기서 정보가 없어.
다들, 그럼 우리 인기 투표하자.
진짜 여기서 선견자가 남아야 돼.
인기 투표? 인기 투표 고?
인기 투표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15도 2분의 1 확률 아니야?
직업이 뭔데? 말이나 해야지.
직업이 뭔데?
이러면 나와야 되나?
어?
여러분들 다들 멈춰! 경찰이다!
아니 근데 아니야, 이거 구라 아니야?
손들어! 경찰이다!
구라 아니야? 나 믿을 수 없어.
제가 어젯밤 경찰이 수사를 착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이 도둑놈.
<laughs> 저요?
확인을 해봤더니
네,
역시 얼굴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시민이었습니다.
이 말을 이제 하면 어떡해요? 야 그럼 핑맨 아니야. 나 진짜 시민이야. 나 진짜 시민이야.
얼굴은 그래도 마음은 따뜻했네.
나 보면 안 돼. 나 보면 안 돼.
야, 핑맨 뽑지 마! 핑맨 뽑지 마! 핑맨 뽑지 마!
핑맨
뽑지 마! 왜 투표야?
어 뭐야 잠깐만 나 왜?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나 왜 내 기억? 아 잠깐 나 진짜 죽으면 안 돼 나는 진짜로.
왜 안 돼? 왜 안 돼?
피부. 나나양 꽃핀 피부. 나나양 꽃핀 피부.
아,
야, 경비병이 저기였어.
아니, 중요한 인물이면 제대로 어필했어야지. 왜 늑대 인간처럼 가만히 있음? 이건 민규의 잘못임. <laughs> 강하게 어필했어야지. 아무튼 그럼 응?
머리 엄청
님들 늑대 인간이 빡통입니다. 힐러가 죽었는데 왜 경찰이 살아있죠?
아니 내 생각에
그러네.
나 왜 살아있지?
시민 같았어. 근데 왜 뿡이를 죽였지?
이건 늑대 인간 빡통이거나 아니면 인연승을 노리나?
핑맨이가?
뭐지?
인연승?
연인 아니에요?
연인.
연인승을 노리나? 호호.
탬탬버린도 빡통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그 유능한 경찰분의 말을 들어보죠.
여러분들 어젯밤 또 제가 추리를 끝냈습니다.
오! 이번엔 제대로 잡았겠지?
뭐죠?
그렇습니다. 오. 제가 고차비를 신문한 결과 그 녀석은 사냥꾼입니다.
예? 어? 아까 춘녀가 사냥꾼 아니었어?
어?
어? 사냥꾼 아닙니다. 아니야?
저 죄송한데 핑맨님 왜 사기치시죠?
와! 와, 이춘향이다! 와, 이춘향 소름 돋네!
설마 핑맨이가 죽지 않은 이유가.
아니, 님들아, 저 진짜 시민님!
아니야.
핑맨은 진짜 차비를 찔러본 거야. 근데 차비가 늑대인 거야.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야.
이거
아닌데.
아니야, 진짜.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나 너무 어려워.
나도 어려워. 어? 어? 어?
아, 조용히 해, 경찰이라고!
무슨 말이지 저게?
내 말 집중해!
이춘향과 고차비가 거짓말을 치고 있다.
에?
자, 어젯밤 조사를 마쳤고요. 고차비의 직업은 사냥꾼으로 나왔는데 이춘향이 갑자기 끼어들면서 아니야, 내가 사냥꾼이야 라고 얘기했죠?
아닙니다. 저는 사냥꾼이 아니에요. 전 처음부터 아니었습니다.
난 사냥꾼입니다.
에?
네, 전 아닙니다.
어? 진짠데?
잠깐만, 이거 탬탬버린이랑 핑맨이다, 늑대.
나는 왜?
어?
어, 아니.
이거 봐. 던져줬잖아.
근데 저 진짜 아니. 살려주세요. 이상하다. 내가 빡통이었잖아. 저 딱 알아버렸습니다. 저 제 딱 알아버렸어요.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예, 말씀해
아, 진짜 아니. 여러분, 제가 추리를 해봤는데요.
이거 뭐야?
핑맨님이 경찰인 것은 사실이나 늑대에게 물려서 그러니까 나를 스캔했을 때까지는 진짜 경찰이었지만 아닌데 처음에 했는데?
아닌데
근데 이 상황에서 몰아가는데 가장 싱글벙글하고 있는 사람들 누구? 바로 늑대인간. 지금 선량한 시민인 나를 보내버리고 본인들의 승리로 끝내버리려는 이 간악무도한 자식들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저는 정말 시민입니다.
정말 바빠 보이는구만. 아니 뭐야.
탬탬 너 말고 한 명 팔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 그러면 나나양, 삐부, 마마 늑대잖아.
어?
에?
왜?
아니 지금 늑대 3명 남았고 차비 확신데.
동네 아니야? 아니야? 뭐지?
에?
탬탬이 나 사실 이해를 잘 못했어.
어?
어? 마마 지금 뭐야?
나 모르겠다.
일반 시민이야?
핑미 핑미 핑미요.
잘가 탬탬.
뭐야?
고생했어.
아 어쩐지
아, 잘 죽어 언니네.
아 이런.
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탬탬버린이 그러니까 먼저 직업을 걸린 다음에 제가 늑대가 된 거야?
고도의
아니야.
아니야, 성견자가 맞았는데 성견자 턴이 먼저라서 스캔을 먼저 하고 탬탬버린 시민이네?
어 맞네, 내 추리가 맞았잖아.
아 맞네.
맞아.
그래요, 그거를 지금 깨달으셨어요.
아, 난 내가 잘못한 줄.
미안해, 내가 비리 경찰이라서.
네.
어쩐지. 억울하네요.
중간에 직업을 잃어버렸어.
오늘 어그로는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될 것 같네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니, 왜 죽었어?
저는 왜 죽은 거고 누가 뽑았어요, 저?
아니 근데
나는 손가락 내린 줄 몰라.
네.
어쩔 수 없었음. 너무 의심스러웠어.
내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늑대인간 같잖아. 그래가지고 의심했지. 이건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이거 몇 명 죽었는지 그것도 누구 죽었는지 직업도 아래 카드도 그거 뭐야 가려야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오호라.
누가 저거
너무 어려워지잖아.
아, 진짜 어렵다.
아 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이군.
덜덜덜.
아 그래, 튜토리얼 끝났고 이제 추리 게임이네.
아 이제부터 진짜 추리를 시작하면 되겠다.
네네.